그리고 한마디 더 한다면 법사위 이대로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무려 법사위에 계류된 법안이 오백 건이 넘습니다. 이러려고 법사위원장을 달라고 했습니까? 국회 운영을 제가 지금 십몇 년께 했지만 이런 법사위, 이런 법사위원장, 그리고 이런 여당 처음 봤습니다. 민생법안 누가 더 시급합니까? 물론 여야가 없습니다. 민생법안에. 그러나 국정운영의 책임은 여당이 더 있습니다. 여당이 앞장서서 국회 파행을 막고 정상적인 법안 처리에 나서야 되는데 도리어 입법을 막고 법사위를 파행시키는 이런 행태가 어디 있습니까? 국민에게 분명히 요구합니다. 법사위원장과 국민의힘은 이번 사태에 대해서 공식 사과와 함께 재발 방지 약속을 해주십시오. 그리고 다음 주에 예정된 대법원장 인사청문위원장이 김도읍 위원장입니다. 저희들은 수용할 수 없습니다. 교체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체 안 된다면 법, 대법원장 인사청문위원회 정상적으로 가동 안 될 겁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어, 여야 간의 협의에 따라 의사일정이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먼저 의사일정 제일 항 위원장 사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국회법 제사십칠 조 제삼 항에 따르면 특별위원회의 위원장은 그 특별위원회의 동의를 받아 위원장직을 사임할 수 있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저는 오늘 어, 위원장직을 사임하고자 하며 어, 우리 위원님들에게 동의 여부를 묻고자 합니다. 위원장 사임에 대해서 이의 없으시죠? 네, 그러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장이 사임하면 국회법 제오십 조 제사 항에 따라 제일 교섭단체 간사가 위원장의 직무를 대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진성준 간사에게 사회권을 넘기기 전에 어, 끝까지 함께 하지 못한 어, 소회를 잠시 이, 이 말씀드리고 어, 사회권을 넘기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 홍익표 원내대표께서 어, 저 김도읍이라는 사람이 뭐라고 제가 이 위원장직을 수행을 하면 어, 청문회 협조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셔서 고민을 했습니다. 제가 이 자리를 지키는 것보다는 어, 엄중한 대법원장 음, 공백기를 최소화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우매한 저 입장에서 어, 그것이 옳다고 판단을 하고 어제 오전에 저희 윤재옥 원내대표에게 찾아가서 어, 제 마음을 설명을 드리고 어, 사의를 받아줄 것을 강력하게 요청하였습니다. 아마 우리 홍익표 원내대표께서도 어, 또 우리 청문 절차에 대해서 협조하시겠다고 어, 말씀해 주신 만큼 어, 우리 조희대 대법원장 후보자에 대한 청문 절차가 어, 예정된 일정에 따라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어, 그럼으로 인해서 대법원장 어, 공백기가 어, 수일 내에 에, 해소될 것으로 어, 기대를 합니다. 우리 홍익표 원내대표님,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